객체지향적 사고와 프로그래밍 과목을 진행하는 장진영 교수입니다. 먼저 음, 강의 진행에 앞서 여러분 어, 많이 반갑고요. 어, 그 강의 계획을 먼저 좀 이야기하고 제 소개를 드릴게요. 어, 우리 교과목 명은 객체지향적 사고방식과 프로그래밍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프로그래밍을 어, 지금까지 잘 배워 오셨을 텐데 어, 그러한 방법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구조적 어떤 구현 방법, 어, 여러 가지 어떤 그 프로그래밍의 기법 중에 어, 어떤 이 실세계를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이죠. 그것을 프로그래밍으로 담는 그 방법 중에 이제 객체지향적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글로벌 기업들이 어, 인력을 새롭게 그 채용할 때 꼭 필요한 필수 영역, 필수 어떤 지식으로 어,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러한 객체지향적 사고방식은 꼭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학점은 우리가 삼 점이죠. 어, 이렇게 되고 어, 그 강의 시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학습 목표를 한번 볼까요? 우리 어, 방향은 자바 언어와 우리가 여러 가지 언어를 좀 배워볼 겁니다. 우리 객체지향이라고 하는 개념이 어떤 특정 언어에 이렇게 갇혀 있지는 않아요. 어, 여러 가지 언어에 대부분 다 포함된 개념입니다. 근데 우리가 자바라고 하는 언어가 이런 객체지향을 가장 잘 다루고 있어요. 잘 표현하게끔 만들어진 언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바 언어 속에 있는 제일 첫 번째 우리가 보는 게 어, 이 다형성이라든지 상속이라고 하는 개념, 그리고 relation, 뭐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어, 그 객체지향 언어가 가진 어, 어떤 속성이에요. 그, 그런 것들을 나중에 이제 배워볼 거예요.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어, 여기에는 또 다양한 그 디자인 패턴이라고 여기 표현을 했는데, 디자인 패턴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어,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 때 그것을 어떤 식으로 설계하면 좋은가라고 하는 그러한 이미 정해져 있는 규칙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잘 습득해 놓으면 여러분들이 어, 새로운 문제에 직면할 때 어, 그것들을 어떤 패턴 베이스로 어, 어떤 정해진 어떤 틀로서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러한 패턴들은 이런 객체지향 언어가 가진 기본적인 속성들을 조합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또 다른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우리가 속성들을 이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수준으로 우리가 넘어갈 겁니다.
그렇게 하고 어, 그리고 산업에서 이제 실제 여러분들이 쓰이는 그런 framework라고 하는 것들이 존재해요. 이 framework라고 하는 거는 이 디자인 패턴들을 또 묶어서 어, 어떤 더 한 단계 높은 수준의 에, 단계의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는 어떠한 틀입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스프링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죠. 그리고 domain driven design이라고 하는 것도 존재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단계를 세 단계를 점프를 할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대단한 사람이 돼요. 세 단계에 우리가 갈 지향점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언어를 좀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여러 가지 객체 지향 언어들이 있어요. 자바뿐만 아니라 뭐 예를 들면은 자바스크립트도 있고요. 뭐 우리가 어, 파이썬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뭐 Golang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UI, 그러니까 화면을 만드는, 예쁜 화면을 만드는 Vue.js 뭐 이런 것들이 존재해요. 그런 것들 기반으로 어, 조금 더 깊은 이해를 해볼 겁니다. 자, 우리 어, 사용할 책은, 도서는 여기 이제 어, 이렇게 Thinking in Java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이 책은 여러분들이 사셔도 되고 안 사도 돼요. 이게 어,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대신에 영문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Thinking in Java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대신에 이제 영문이고 여러분들 한글판을 보려면 한글판은 사셔야 돼요. 자, 우리 자, 영어가 너무 힘들다 할 수 있는데 이거 뭐 다 소스 코드거든요. 어차피 소스 코드를 먼저 보고 그냥 따라해가면서 익숙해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내용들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이 그 지문들을 다 읽고 이해하는 거는 영어 공부에 더 가깝겠죠. 우리가 어, 어떠한 개념, 어, 어떠한 접근법을 배울 때는 어, 굳이 그 언어의 설명 자체에 어, 너무 이렇게 몰입되지 말고 여기 나오는 소스 코드, 샘플 코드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그냥 따라해 보는 것도 방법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책이, 이 책을 왜 추천을 하느냐? 이 책이 가장 객체 지향을 잘 설명하고 있는 책 중에 하나예요. 음, 이런 것처럼. 이런 게 객체죠. 객체. 전구, 전구가 있다. 그러면 전구가 켜진다. 뭐, 뭐 이런 건데요. 어, 뭐 이런 설명으로 이어지는데 소스 코드만 잘 봐도 됩니다. 여러분들 자바는 기본적으로 다 한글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바 언어의 기본은 이해하고 있다. 어, 그래서 이 책을 일단 기본 교재로 할 거고 중간중간 제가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이걸 보고 따라할 건데 이 내용 안에는 그 여러 가지 실습들이 이제 이어질 건데 실습에 대한 컨텐츠, 컨텐츠들은 여기에 또 올라져 있습니다. 여기 GitHub, 여러분들 GitHub이라고 아시나요? 이거 가입을 꼭 하세요. 우리가 프로그래머라면 꼭 GitHub 계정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죠. 내가 만든 애플리케이션들을. 그렇기 때문에 어, 이 GitHub이라고 하는 사이트 꼭 자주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계정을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이 GitHub에 들어가서 어, 아주 좋아졌죠. 그래서 이런 웹브라우저 상에서 바로 여러분들이 그 실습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무상으로 보면은 이렇게 앞서 봤던 이것을 이런 주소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 Gitpod라고 하는 링크가 바로 생겼죠. 네, 여러분들은 여기 없을 거예요. 요거 나중에 들어가는 방법은 나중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이렇게 실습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우리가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도 있고 이것을 들어와서 뭐 자바 언어의 car 시뮬레이션이다 그러면 시뮬레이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을 우리는 어, 실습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것을 run Java 이렇게 해가지고 실습을 해보고 하는 과정을 우리는 해볼 거예요. 디버깅도 걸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어, 온라인상에서 우리가 Visual Studio 어, 그 클라우드라고 하는 걸 통해 가지고 어, 실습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론만 들으면 이론만 계속 듣는다고 해서 어,